오십견은 어깨 질환이 적절히 치료되지 않고 오래되어서 관절 주변 모든 조직들이 굳어 통증이 발생하고 어깨를 움직이지 못하게 되는 질환입니다. 어깨의 유착성 관절낭염이라고도 하는 오십견은 주로 오십 대를 전후해서 나타나기 때문에 오십견이라는 명칭이 붙게 되었습니다. 오십견의 원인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견의 원인은 불분명하지만 주로 노화 및 운동 부족과 관련됩니다. 노화에 따라 어깨관절 주위의 연부 조직이 퇴행성으로 변화하여 오십견이 생깁니다. 이외에 어깨관절의 부상이나 입원 등으로 인해 장기간 어깨관절을 사용하지 못한 경우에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간혹 특별한 원인 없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럼 오십견인지 어떻게 알까요? 흔히 특별한 외상이 없거나 경미한 외상 후에 견관절 부위에 둔통이 시작되어 서서히 통증이 심해지면서 관절 운동의 제한이 나타나는데요. 특발성인 경우 대개 오십 대 이후에 호발하며 환자는 다른 견관절 환자와 마찬가지로 심한 동통, 야간통과 운동 제한을 보이게 됩니다. 여러 각도의 수동적 운동 시 심한 통증을 호소하지만 회전근개 질환은 별도의 운동에서만 통증을 보여 서로 구별할 수 있습니다. 수동 운동 범위의 감소로 머리 빗질을 하기 힘들다든지 아니면 얼굴을 씻기가 힘들다고 하며 선반 위에 물건을 집기가 힘들다고 호소합니다. 아직까지 오십견을 예방하기 위한 뚜렷한 예방수칙이나 권고되는 기준은 없습니다. 다만 위험 요인으로 알려진 것을 일상생활에서 회피하여 예방하도록 권장됩니다. 예를 들어 당뇨병이 있는 경우 다섯 배 이상 위험성이 증가하며 양측성으로 발생하는 경우가 흔하므로 조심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견관절의 지속적 고정이 동결견을 유발한다고 하므로 이를 피하고 적절한 견관절의 능동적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여 이러한 위험 요인을 최대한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